머리 맞추려고.
아,
어디야?
어딘지도 모르겠어. 나한테 연막탄 하나 풀어줘라.
아, 수류탄 던졌어. 아유. 아, 연막탄 없어, 나 이제. <laughs>
야, 뭐야, 수류탄 누가 던졌어? 아, 미쳤다.
미안해, 선배님.
아, 진짜 기분 존나 좋다. 아, 진짜.
내가 연막탄 던질라 그랬는데.
진짜 어이가 없다.
수류탄밖에 없었어.
네, 적성이 죽느니.
나 이렇게 수류탄이 잘 들어가지 않는데. 아, 참 미안해.
그쪽 가지마, 그쪽 가지마.
나 지금 집에서 싸우고 있어.
싸우고 있어?
들어온다. 아, 네트워크. 아, 근데 잡았어.
왔다.
호호.
너무 쉽다. 갔어. 어, 나이스. 야.
혼자 뭐하냐, 혼자 차 타고.
봤냐?
잘했어.
저기 또 파밍하고 있네.
봤냐?
야, 바로 앞에까지 왔어.
야, 앞에.
아, 기절.
잘 쐈다.
하나 뿌리고.
잘 쐈다. 나이스.
컷. 다 컷이지.
뒤에서도 쏘네.
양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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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양각.
조심해.
하나 기절.
들어왔다.
어.
들어왔어.
둘 기절? 아씨. 야, 하나, 얘 하나 남았어, 하나. 정리. 나이스.
어딨어?
<laughs>
<laughs> 나 뭐냐? 아이고, 깜짝아. 저 어디서 자꾸 헬멧이 튀어나와. 헬멧 없었는데.
두더지 게임이다.
아, 오빠 거구나.
두더지 게임.
<laughs> 웃겨 죽겠네.
와, 나이스. 아, 얘를 잡아야 되는데? 잡을 수 있을까? 내 실력으로? 아. 나이스.
형 죽었고.
야, 오토바이 섰잖아.
어. 오토바이 뒤인가?
아, 하나 기절. 밑에 문트 여기 사이.
그거 아니에요, 그 옆에.
아닌데?
지금 왔다 갔다 하는데 계속.
여기 있잖아, 여기 있잖아.
아, 있네. 아. <laughs> 폭 하나 까볼까?
하나,
소음기라.
셋, 넷. 우와!
<laughs> 뭐 하는 거야?
위치 모르지?
어.
몰라.
어, 봤다.
어디?
어디 있어?
15방향. 나무 뒤.
야, 여기, 나배, 여기 나무, 여기 나무. Nice!
아, 좋아.
그샷! 행복했어.
Nice, nice.
완벽했어.
역시.
빵킬.